네, 문방구에 갔다가 좀 희한한 제품이 있는데요. shi ji yi gao? 이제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것도 회사 이름인가 보죠. 슈퍼히어로즈 나오고 헐크인데 two in one 제품인데 왜 희한하게 이런 게 그려있죠? 네, 어떤 제품인지 궁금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오호, 다른 히어로들도 이런 식으로 변한다는 얘기인가요? 이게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와이지에서 나온 제품이죠? 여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와이지에서 아마 이런 제품 트랜스포머 해가지고 나왔었죠? 어, 기존 그냥 제품 있고 이렇게 투명 블록이 있어서 two in one 제품 되는 제품인데 이천 원에 구입을 했고요. 헐크가 저렇게 변한다, 트랜스포머로. 참 대단한 아이디어인가 황당한가 모르겠네요. 그래서 피스는 많은데, 자, 이거부터 보시죠. 카드가 들어있네요. 카드가 꽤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 장, 두 장, 서구스담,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팔보채, 헐크 큰 사이즈고요. 예, 배트맨도 있고 캡틴 아메리카도 있고, 얘가 그때 누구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까먹었습니다. 그, 저 뭐야, 배트맨, 저 배트맨이란다. 스파이더맨은 아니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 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투명한 건 없네요. 투명한 건 없고, 자, 희한하게도 들어있더라. 이렇게 있어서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가 있네요. 또 하나가 있는데, 자, 요게 헐크겠죠? 헐크인데, 어허, 요건 이제 크레오 방식으로 돼 있는 거죠? 제품도 크레오 방식으로 돼 있어서, 어휴, 안 들어가. 으, 어우, 팔 아파. 어우, 크레오 방식의 헐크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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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제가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진짜입니다. 또 이렇게 힘들어하게 들어가는 것도 처음이네. 아, 막 순간 그 폭발적인 에너지를 사용해서 땀이 무진장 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에는 이런 무기하고 거꾸로 끼자. 이런 총이 들어있습니다. 예. 요게 헐크가 피규어가 하나 두 개가 들어있는 거죠? 요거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왜 난 또 two in one 제품인지, 아, 이거 또 껴야 돼? 아, 힘들어. 현기증이 납니다. 현기증이. 아, 어우, 손이 막 팍 눌립니다. 어우, 짜증나. 아무리 짝퉁이지만 이거 너무했다. 이건 잘 들어가네, 이쪽은. 아, 순간 삐질. 손은 잘 들어가는데 손도 독특하게 생겼죠? 짧은 것이. 그래요, 정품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뭐, 얘 이름은 뭔지 모르겠네요. 저는 뭐 봐도 잘 몰라서. 얘도 크레오 방식이고요. 뭐 그냥 그럼 two in one 제품이 아니고 두 개 아니야. 예, 뭐 two in, two in one이 아니고 두 개 들었습니다. 그렇게 써주면 되지. 예, 크레오 방식인데, 어, <laughs> 갑자기 그 아까 팔 끼우느냐고 갑자기 에너지를 너무 많이 소비했습니다. 예, 옆에 딱 바퀴 끼워주시면 되는데 바퀴가 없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바퀴가 있죠. 자, 무기도 아, 갑자기 피로가 급하게 몰려옵니다. 나이를 먹으니까 힘드네요. 이쪽에다 끼우자. 끼우고 헐크 끼워주시면 됩니다. two in one 제품이 아니고 씨 두 개 들이 제품인데, 물론 뭐, 어, 천 원에 두 개 들은 게 어딥니까? 네. 괜찮긴 한데, 네, 뭐 그게 피규어가 이쁘다거나 뭐 아주 괜찮다거나 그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이런 제품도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헐크는 조그만 피규어는 일로 와봐. 네, 이렇게 모-, 모자가 써 있는데 쟤는 머리가 없네요. 헐크에 머리가 없으면 돼. 껴줘야지. 예. <laughs> 헐크가 크레오 방식으로 돼 있으니까 왠지 그 독특한 느낌이 들기는 하지요. 예. 꼭 그 헐크 같다기보다는 좀 로봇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크레오 방식은 이제 트랜스포머 그런 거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아우, 짜증난다. 근데 <laughs> 팔 하나 끼우느냐고 너무 힘을 낭비해서. 아, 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자, 패션쇼 한번 샥 돌아라. 예, 참고하시고, S H I J I Y I G A O. 예, 처음 들어보는 회사인데 보시면은, 아, two in one 제품이 아니고 두 개가 들어있다. 헐크하고, 헐크는 크레오 방식이고 크레오 방식의 트랜스포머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셨어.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앞모습 한번 보고 짜지겠습니다. 빙빙빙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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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네, 요즘 좀 촬영하는 걸 좀 밑, 밑으로 내렸는데 보이는 시점이 좀 많이 달라졌을 텐데 어떤지 모르겠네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